오늘도 이제 9월 2일 오늘 정말 본격적인 가을 날씨가 완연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오늘도 말씀에 함께 은혜를 나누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골짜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시편 84편입니다. 6절의 말씀이네요. 5절 말씀이네요. 주께 힘을 얻고, 시편 84편 5절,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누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 시온의 대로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이제 여러분 자녀들 축복해 줄 때에 이 아이의 앞길이 시온의 대로처럼 활짝 열리게 해 주시옵소서. 시온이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에 이르는 큰 길, 뭐 8차선, 16차선 하이웨이처럼 막힘이 없이 이 아이의 앞길이 시온의 대로처럼 활짝 열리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했었는데 여기에 바로 그 말씀이 나오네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근데 마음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 시온의 대로가. 시온이 어디죠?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죠? 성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을 향해서 가는 길이 대로처럼 활짝 열려져 있다. 그러니까 뭐 인생이 형통하는 그런 이야기 하는 것이 아니고 하는 일마다 막힘 없이 뚫리고 뭐 하이웨이 인생을 살아가는, 막힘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사실은 그 마음속에, 어디에? 마음속에 어디를 향해서 가는 길이 있는 거예요? 시온, 예루살렘. 거기에 뭐가 있어요? 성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성전을 향해서 가는 그 길이 어디에 나 있다? 내 마음속에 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항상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공으로 나 있는 길이 아니고 성전으로 나 있는 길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더라고요. 예, 우리 아이들이 성공에 이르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가는 길로 가야 돼요? 성전에 이르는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순례자들은 그 먼 곳에서 성전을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늘 그들은 성전에 갈 수 없으니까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 거예요? 성전에 가 있는 거예요. 몸은 갈릴리 나사렛에 있어도 거기 살아도 마음은 예루살렘에는 성전에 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그리던 성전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설레겠어요. 마음이 얼마나 뛰겠습니까? 우리 교회 올 때 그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정말 교회가 오아시스라고 할 때 토요일 날 잠이 오지 않고 우리 소풍 갈 때 그렇잖아요. 또 다음 날 뭐 운동회 때 밤에 가끔 자주 일어나가지고 밖에 나와서 하늘을 보면서 비가 오지 않나 염려하고 그랬던 기억 나십니까? 운동회 날을 기다리듯이 또는 어렸을 때 뭐 추석 때를 기다리듯이 교회 가는 날이 기다려주고 교회 갈 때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이제 84편 2절에 보면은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늘 하나님 계신 곳을 사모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고백이 나는 세상에서 첫날보다 하나님 전에서 한 날이 더 좋습니다. 그러면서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죄송합니다. 교수가 되는 것보다 교회 집사가 되는 것이 더 영예로운 거예요. 사장이 되는 것보다 교회 집사가 더 귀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지금 시편 84편에서 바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어디로 가서 어디로 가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께서 physically는 교회에 올 수가 없지만 마음은 항상 교회가 있고, 마음은 항상 하나님에게 가 있고, 마음은 늘 저 천국에 가 있고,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공을 향해서 가는 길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성전을 향해서 가는 길로 달려가는 거예요. 마음으로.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 이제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여기 무슨 골짜기가 나와요? 눈물 골짜기가 나옵니다. 히브리어는 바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바카의 골짜기를 지납니다. 어느 실제 지명일 수도 있어요. 어떤 골짜기 이름이 뭐예요? 바카인데, 바카가 뭐냐면은 애통하는 거예요. 우는 거예요. 통곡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골짜기를 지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려면 어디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바카라고 하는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골짜기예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눈물 골짜기. 얼마나 그 골짜기를 지날 때 어렵고 힘들었으면은 이름이 그 근심, 걱정, 눈물, 애통, 통곡 이런 이름이 붙었겠습니까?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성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어디를 지나가는 겁니까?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성전을 향해서 가는 길은 시온의 대로가 아닙니다. 고속도로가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좁고 협착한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나를 따르려면 생명에 이르는 길은 어떤 길이다? 대로가 아니고 큰 길이 아니고 좁고 협착한 길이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제로 이스라엘 가서 보시면은 예루살렘 성전 올라가는 길은 성전에 가는 길이니까, 하나님이 나가는 길이니까 다 막히지 않고 열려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절대로 그것이 아니고 너무 어렵고 힘든 길이에요. 그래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랬던 것처럼 오늘 시편 84편에서도 이제 성전에 올라가면서 어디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바카 골짜기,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골짜기를 통과해야만 어디에? 성전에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골짜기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산이 높으면은 골짜기도 깊죠. 지금도 여리고에서 예루살렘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은 어디를 따라서 가게 되었을까요? 어제 말씀드렸나요? 산 정상으로 길이 나 있는 것이 아니라 산 아래 계곡으로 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 계곡으로 시내가 있고 와디라고 하는 강이 흐르고 있고 그 옆으로 길이 나 있어가지고 그곳이 가장 광야 산 넘어가는 숏컷이 아니겠습니까? 그 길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은 어디를 만나는 거예요? 눈물 골짜기. 얼마나 가다가 힘들었으면은 눈물이 나올 정도로 거기를 지나서 마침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눈물 골짜기를 통과해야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예배드릴 수가 있고 성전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그곳에서 너무너무 힘들 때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는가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눈물 골짜기인데 광야인데 눈물 골짜기예요. 골짜기예요. 광야인데 거기에 뭐가 있는 겁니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라. 또 다른 번역에 따르면 이 눈물 골짜기가 샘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 눈물 골짜기를 샘으로 바꿔주실 것이다. 그럼 뭐 우리나라에서는 깊은 산에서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뭐 샘 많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는 거잖아요. 광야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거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거기 뭐가 있어요? 샘이 솟는 거예요. 아니, 골짜기인데 광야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샘으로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샘 배웠죠? 오아시스. 예, 오아시스를 만들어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가려고 있는 모든 인생의 골짜기, 하나님께서 그것을 뭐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골짜기는 골짜기인데 샘이 없는 골짜기인데 거기서 샘이 솟아나오게 하시고 생수를 마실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그래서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네, 광야인데 험한 산을 넘어가고 있어요. 깊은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거기는 물이 없어요. 샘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광야에 샘을 만들어 주시고 그 샘에서 생수를 마시게 하셔서 힘을 얻고 더 얻어, 강조를 하고 있네요. 힘을 얻고 더 얻어 마침내 시온에 이르러, 마침내 하나님 앞에 이르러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인생은 순례자의 길이잖아요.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의 길을 우리가 가고 있는 겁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나그네 노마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광야 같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이 쉽지 않아요. 천성에 가는 길이 쉽지 않아요. 이 세상 길이 광야예요. 험한 산이에요. 거기에 깊은 골짜기가 있어요. 근데 그 골짜기의 이름이 뭐예요? 눈물 골짜기. 우리도 눈물 골짜기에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을 다 간 후에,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영원히 그곳에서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고 찬송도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또 골짜기를 지나갈 때 이 골짜기를 반드시 지나가야만 되는데, 힘을 얻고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눈물 골짜기를 뭐로 바꿔주십니까? 샘으로 바꿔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만 더 할까요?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내리나이다. 하나님이 광야인데 지금 비가 내릴 때가 아닌데 바로 지금 시즌입니다. 이 시편 이 배경이 지금은 한창 가물 때입니다. 그런데 한창 가물 때, 와디의 물이 다 말라버렸을 때, 샘이 말라버렸을 때 거기서 샘을 솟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른 비를 내려주셔가지고 그 샘마다 가득가득 채워주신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가 많아요. 어떤 일로든지 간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가 많아요. 사람마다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을 샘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이 축복의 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이 단비를 내려주시고, 은혜의 비를 내려주시고, 말씀의 비를 내려주셔서 우리가 힘을 얻고 더 얻어, 오늘 우리에게 정말 힘을 주는 말씀이죠. 힘을 얻고 더 얻어 시온에 나타나리라. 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눈물 골짜기를 잘 통과해서 우리의 목적지에 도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